안녕하세요. 리앤리 TV 성형외과 전문의 이정우 원장입니다. 성형빨이 잘 받는 얼굴이 따로 있다는 얘기를 들어본 사람이 많으실 텐데요. 정말 그런 얼굴이 따로 있을까요? 오늘은 성형하면 대박날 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형 수술이 잘 된다고 구분하기보다는 성형 효과가 좋은 코와 효과가 없거나 적은 코로 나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코 피부가 너무 딱딱하고 두꺼운 경우가 아니고 말랑하고 피부의 이완성, 늘어남이 좋은 피부가 코 수술이 좋은 케이스입니다. 그리고 이 콧대 부분의 뼈가 너무 두껍고 넓지 않은 코, 콧대의 뼈가 좀 슬림하고 뼈 두께가 얇으신 분들이 코 라인이 잘 나오고 이쁘게 결과가 나옵니다. 그리고 코끝에 피부가 너무 두껍거나 피지선이 발달되어 있었으면 코끝 라인이 좀 뭉툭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코끝 피부가 좀 두껍지 않고 조금 피지가 발달되지 않은 분들이 코끝 라인까지 얄쌍하게 잘 나옵니다. 또 코의 피부가 좀 어둡고 톤이 다운된 분보다는 이제 코의 피부가 일반적으로 밝은 분들이 멜라닌 색소의 영향을 적게 받고 그런 분들이 코의 피부 두께도 두껍지 않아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일반적으로 콧대의 높이는 좀 가지고 계시는데 코끝이 상대적으로 떨어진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은 코끝이 잘 올라가게만 수술을 해주면 라인이 이쁘게 잘 나옵니다. 근데 콧대가 좀 많이 주저앉아 있고 함몰되어 있으신 분들은 실리콘을 이용해서 좀 인위적인 라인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자연스러운 느낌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또 선천적으로 콧대를 잘 타고 나오신 분들이 코 수술의 결과가 좋은 경우가 더 많죠. 얼굴 비율이 좀 좋게 타고나신 분들이 아무래도 코 수술 결과가 좋겠죠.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코 수술을 해서 얼굴 비율을 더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코가 길어 보이는 분들은 코끝을 좀 살려줘서 미간을 너무 높지 않게 하고, 코가 짧아 보이는 분들은 콧대와 코끝을 좀 충분히 잡아줘서 길어 보이게 하는 식으로 하면은 좋은 비율을 가진 얼굴형을 코 수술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거죠. 상처가 생기거나 수술을 하고 회복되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혈액순환이나 이제 림프순환 같은 게 좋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붓기도 빠지고 빨리 라인이 나오죠. 이런 분들은 염증이나 부작용이 생기는 확률도 떨어지고 좋은 결과가 잘 나오는데, 붓기도 잘 생기고 한번 부으면 회복이 되게 더딘 분들은 염증을 유발하는 경우도 간혹 생기고, 또 붓기가 그대로 모양을 잡아버려 가지고 좀 더 갸름한 코가 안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회복 속도가 빠른 분들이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저는 수술할 때 회복이 지연되지 않도록 최소한의 붓기를 만들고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조치를 취해드리고 있습니다.
그래서 수술 전에 수술 붓기를 최소화시키는 수액치료도 해드리고, 수술 중에 철저히 지혈을 해드리고, 또 수술 후에는 붓기가 빨리 빠지는 약물을 적극적으로 치료해서 좋은 결과를 짧은 회복 시간을 통해서 만들고 있습니다.
매부리 코하고 복코 중에서 어떤 코가 더 결과가 좋을까요?
네. 사실 매부리는 코끝 라인을 잘 살려주면은 좋은 결과를 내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. 근데 저는 상대적으로 비주 강화나 이제 코끝 세우기를 이중연골로 하기 때문에 코끝 세우는 데는 꽤 자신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매부리는 저는 크게 걱정은 안 하는데, 선천적으로 코가 많이 두껍고 복코인 분들은 신경 쓸 게 더 많아서 더 집중해서 수술해 드리죠. 그래서 복코인 수술분들은 수술 결정하실 때 좀 더 잘 알아보시고 코 성형에 전문적으로 하는 성형외과 전문의를 꼭 찾으셔야 합니다. 오늘은 코 성형하면 대박날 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 리스트에 있는 유형에 본인이 해당되지 않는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이 성공하지 않는다고 낙담하지 마세요. 어떤 유형이시더라도 저희 병원에 오셔서 충분한 상담을 통한다면 본인이 원하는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, 이제 궁금한 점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상 리앤리 TV 성형외과 전문의 이정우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